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 골퍼의 혼, 베레스 키와미, 혼마 골프.
해외 프로골프 무대의 스토브리그는 어땠을까요? 타이거 우즈에 이어 로리 매킬로이까지 영입한 나이키골프가 골프계 최대 큰손으로 이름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나이키골프는 차세대 골프 황제 로리 매킬로이를 영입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돈을 베팅했을까요?
2013년 골프계 스토브리그의 중심에 섰던 로리 매킬로이가 나이키골프와 손을 잡았습니다. 계약 조건은 10년간 2억 달러, 우리 돈 약 2,200억 원에 달하는 거액 계약으로 알려졌는데요. 타이거 우즈와 함께 로리 매킬로이까지 가세한 만큼 이제 나이키골프에는 황제라는 수식어가 따라붙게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골프는 로리 매킬로이 이외에도 한국의 영건 노승열 선수와의 계약도 성사시켰습니다. 지난해 미 PGA 투어에 데뷔해 28개 대회에서 3차례 톱10에 이름을 올리며 선전한 노승열 선수는 2013년 시즌이 더욱 기대되는 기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골프는 이 밖에도 카일 스탠리, 닉 와트니와 다년간 후원 계약을 맺으며 스토브리그에서 큰손 노릇을 톡톡히 했는데요. 2013년 시즌 나이키골프의 투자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난해 골프 팬들의 인기를 끌었던 골프 토크쇼 노기자 주기자의 난장판 시즌2가 시작됩니다. 난장판 시즌2는 1월 16일부터 매주 수요일 방송되는데요. 16일 방송에는 쿨가이 김영성의 미 PGA 투어 큐스쿨 이야기부터 축구선수 박지성과의 인연까지 재미난 이야기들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골프터치가 준비한 새해 첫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겨울은 유난히 춥고 눈도 많이 내려서 골프 마니아들에겐 견디기 힘든 시간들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겨울이 가면 봄이 오고 푸른 필드가 펼쳐지는 그날을 위해 골프터치가 골프 마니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욱 풍성한 골프 뉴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골프는 언제 어디서나 골프터치.